안녕하세요. 3D 프린터 200% 활용하기의 생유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새로운 작품을 들고 왔습니다. 작품은 장독대 여름 버전과 겨울 버전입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항아리를 모델링하기 위해서 오토데스크 123D를 불러왔습니다. 먼저 기초 화면에서 top을 눌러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눈종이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가장 먼저는 스케치를 그려줘야 됩니다. 스케치는 항아리의 단면을 그려주는데요. 이때는 polyline으로 직선을 먼저 클릭을 해서 그려줍니다. polyline은 직선을 그릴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세 선이 그려졌고요. 다음에는 요 곡선은 spline을 클릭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연결 부위를 클릭하고요. 다음 곡선이 만들어질 부위에다가 점을 찍듯이 클릭을 해주면 원하는 형태로 곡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도 비슷한 모양으로 똑같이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3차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클릭을 해주고요. 톱니바퀴 모양에서 revolve를 선택하시면 프로파일이라는 커서가 생성이 되면 이 단면이 프로파일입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어둡게 변화하면, 그리고 axis 축을 선택하게 되는데 회전할 축을 클릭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를 기준으로 회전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 선을 클릭해주고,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회전할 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앵글에서 360을 쳐주면, 그리고 엔터 하면은 요 단면을 요 축으로 360도 회전을 시켜서 항아리 모양을 완성하게 됩니다. 완성이 됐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항아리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스케치는 가려주고요. 이 상태에서 항아리의 맨 윗부분만 클릭해주면 요 동그란 면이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톱니바퀴로 가서 쉘을 누르게 되면 요 안쪽으로 항아리 안쪽을 얼마만큼 팔까 그거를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에 thickness insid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안쪽에 두께를 얼마를 남기고 팔 것인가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1mm를 남기고 나머지를 파주세요 하고 엔터를 치면 이런 식으로 안쪽이 뻥 뚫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서리 부분을 필렛을 이용해서 클릭 클릭 해주시고 여기다가 1mm 아니면 0.5mm 해서 안쪽을 부드럽게 0.4mm 할까요? 0.4 쪽을 부드럽게 항아리 입구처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항아리가 완성이 됐죠. 항아리의 뚜껑 부분도 역시나 polyline으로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면을 클릭하시고 톱니 모양에서 revolve를 선택하신 다음에 프로파일 축 클릭, 여기 각도 360도 나오게 되면 360을 숫자로 쳐주시고 엔터. 그럼 뚜껑이 완성이 됩니다. 나머지 자그마한 항아리도 이런 식으로 revolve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받침대는 매우 쉽죠? 원을 스케치 서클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무 때나 한번 클릭하시고 적당한 크기로 저는 70으로 했습니다. 70을 누르시고 엔터 하시면 이런 식으로 원이 만들어지죠. 그럼 원에서 원을 클릭하시고 extrude를 선택하신 다음에 5mm 두께를 주게 되면 받침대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에다 가상으로 material 색깔을 입혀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충 항아리 비슷한 모양의 색으로 재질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재질을 어떤 게 어울릴지 모르겠네요.
아무거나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항아리에 색감이 입혀지게 됩니다. 시간 관계상 나머지 모두 처리하고 이제 눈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olid는 보이지 않게 해주고요. 아까 그려놨던 스케치를 모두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눈 모양은 여기서 요 항아리 뚜껑에다가 스케치에다가 똑같이 polyline과 spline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뚜껑 위에 눈이 덮인 모양으로 그린 다음에 역시나 revolve를 이용해서 축은 이쪽 여기 선택하고 360도로 해서 이런 식으로 뚜껑에 눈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 안쪽에 있는 라인을 다시 revolve 해준 다음에 축 하고 360도 돌리면 이렇게 빨갛게 색이 되는데 이 빨간 부분은 겹쳐진 부분을 제거하겠다라고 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쪽에서 subtract, 이게 옵션으로 선택이 되는 거다. 그럼 subtract를 하게 되면 요 회전 부위가 겹쳐지는 부위가 모두 없어지겠다 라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 안쪽 부위가 요 스케치 모양대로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하얀색으로 칠하게 되면 눈 모양이 되겠죠. 역시나 material을 한번 하얀색으로 입혀줘서 눈 모양으로 보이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모두 그리게 됐을 때 최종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모델링 작업을 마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 사진처럼 눈과 뚜껑과 항아리 그리고 받침대, 이걸 이제 프린트할 수 있는 형태로 한번 다시 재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모델링 했던 것들을 이제 수평으로, 모눈 종이의 수평으로 재배치를 했고요. 이 상태로 STL 파일로 전환을 하게 되면 프린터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한꺼번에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모양이 안 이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을 하나하나 따로따로 저장을 해서 프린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에서 STL 파일로 전환을 했던 것을 불러와서 프린트 세팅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프린트를 누르면 OK 이렇게 되면 항아리 1 GX 파일로 변환을 시키게 됩니다. 이제 각각의 파일을 하나하나 프린트 해보겠습니다.
여름의 장독대는 겨울의 장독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얗게 눈이 쌓였죠? 그리고 이제 장독대 위로 역시 하얀 눈이 쌓입니다. 끝!